이번 주간 남가주 지역에 고온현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각별히 건강을 지키시는 데 주의하시길 바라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든든히 붙들어 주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27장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율법과 규례를 주시고 성막을 만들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막을 중심으로 움직였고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성전을 중심으로 삶을 살았죠. 그만큼 택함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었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곳이었던 성막과 성전은 너무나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122편 6절을 보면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한다는 것은 성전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기를 기뻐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형통하는 복이 있을 것이라고 한 것이죠. 성막에 들어가면 첫 번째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는데 바로 노츠로 만든 제단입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27장 1절부터 8절에는 바로 이 번제단을 만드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지시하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로 세로 약 2.3m, 높이가 약 1.3m가 되는 단을 조각목으로 틀을 만들어서 노츠로 싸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번제에 필요한 다른 기물들인 재를 담는 통, 부삽, 대야, 고기 갈고리, 불 옮기는 그릇 등을 다 노츠로 만들도록 명령하셨죠. 이 번제단은 오늘날의 예배에 해당하는 이스라엘의 제사 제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제단 위에서 하나님께 드릴 제물들이 태워져서 하나님께 올려졌기 때문이죠. 번제단이라고 한 것은 제물이 태워지는 곳이었기에 그렇게 불려진 것입니다. 율법과 규례에 대해 좀 더 상세히 기록된 레위기서의 말씀을 보면 이 번제단은 하나님께 속죄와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 제물을 불에 태우고 그 피를 제단 아래 뿌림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자신들의 죄 용서함을 구하고 감사를 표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번제단은 하나님과 죄인인 인간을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속죄의 제사는 불완전한 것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1년에 한 번씩 그리고 죄를 지을 때마다 속죄의 제물인 양이나 염소에게 자신들의 죄를 전가하고 죽임으로써 자신들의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이 번제단이 성소의 입구 가까이에 위치한 것은 이렇게 죄 용서를 위한 속죄의 제물의 희생이 없이는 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될 때에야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흠없는 양이나 염소를 더 이상 죽일 필요가 없는 새로운 길을 마련하셨죠. 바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들의 죄를 위한 희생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히브리서 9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더 이상 가축의 피 흘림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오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우리의 약함과 죄악됨을 고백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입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고 보다 깊은 하나님과의 사귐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번제단에 이어 성막뜰을 만들도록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7장 9절로 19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성막뜰은 성소로 들어가기 전 앞마당을 말합니다. 이곳에는 방금 우리가 본 번제단과 또 물두멍이 있습니다. 9절을 보면 하나님은 성막뜰을 만들라 하시면서 세마포 휘장을 쳐서 울타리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세상과는 구별된 장소로서의 경계를 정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장소로서 성막은 세상에 존재하는 그 무엇과 같을 수 없음을 말씀하신 것이죠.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투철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성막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함께하고 싶으신 마음이 너무나 간절하셔서 하나님 스스로 구별된 공간을 정하시고 그곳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만나시려고 하셨던 그러한 장소이죠. 그런데 오늘날 보면 어떻습니까? 구별된 장소로서의 성막 또는 성전의 개념이 점점 무너져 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우리 스스로 우리가 정한 장소를 마치 하나님께서 구별하여 정하신 곳인 것처럼 이야기하며 우리의 편리와 편의를 따라 하나님을 우리가 있는 곳으로 끌고 와서 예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누구나 지성소 가운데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었고, 성전의 개념이 더 이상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 자신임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성막과 성전의 예배가 무시되고 성막과 성전의 가치가 사라져버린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율법을 폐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이루려고 하신 것처럼 번제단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표가 되었고 지성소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으며 성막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만나는 구별된 장소로서 약속의 백성들에게 규례가 되었듯이 성막과 성전에 담긴 하나님의 영적 가르침은 지금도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기에 어느 때 어느 곳에나 존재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을 우리가 편한 대로 해석해서 그러니까 굳이 교회에 갈 필요가 뭐가 있어 라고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신앙의 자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태동하게 하시고 지금까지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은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던 지성소를 사모하며 성전의 예배를 사모해야 합니다. 이제 27장 마지막 부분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람으로 짠, 즉 올리브로 짠 순수한 기름을 준비하게 하도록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증거궤 앞 휘장 밖에 이 등불로, 그 기름으로 등불을 밝히라고 하셨는데요. 바로 이 성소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자손들에게 이 등불을 잘 보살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성소는 덮개로 덮여진 곳이었기 때문에 등불이 꺼지면 어두운 장소로 변해버립니다. 그렇기에 늘 등불이 밝혀져 있도록 하신 것이죠. 하나님 자신이 임재하시는 곳에 어두움이 임하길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된 우리들에게도 어두움이 임하지 않도록 늘 등불을 밝혀야 합니다. 기름을 준비하고 등불이 꺼지지 않게 관리하는 것은 바로 우리들의 임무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고 하셨죠. 그러므로 우리는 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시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빛이 우리를 비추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빛은 어두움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등불이 있어야 어두운 곳을 지나갈 수 있죠. 우리에게 등불이 없다면 어두움 속에 헤매게 될 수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119편 105절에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가는 믿음의 길에는 등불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늘 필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조명하심을 받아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막을 통하여 죄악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며 자신들의 죄를 용서함 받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이 은혜 아래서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면서 세상 가운데 빛된 자녀로 살아가기를 힘쓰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